경남형 미래교육을 완성하겠다고 하는 경남 박종훈 교육감에 대해 취재 기자와 조금 더 자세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황대훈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네, 황 기자, 이번 선거를 보면 이 3선에 성공한 교육감들 가운데서도 박 교육감이 유독 어려운 승부를 펼쳤죠.
그렇습니다. 전국에서 당선 소식이 제일 마지막으로 들려온 곳도 경남이었습니다. 이 박 교육감은 함께 일한 적이 있는 교육청 국장 출신 김상권 후보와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중도보수 단일 후보라는 점을 내세운 김 후보가 자정 무렵에는 개표에서 앞서 나가기도 했습니다. 새벽 내내 지지율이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오전 6시가 돼서야 박 교육감이 역전에 성공했고요. 최종적으로는 0.47%p, 전체 시도 가운데 가장 아슬아슬한 초박빙 승부 끝에 턱걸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박 교육감이 이렇게 어렵게 당선된 만큼 어깨도 상당히 무거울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경남 지역이 정치적으로는 보수 성향이 강한 동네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도의회 구성을 봐도 60대 4로 국민의힘이 압승을 거뒀는데요. 전교조 출신의 진보 성향으로 알려진 박 교육감이 이 지역에서 3선에 성공한 것만으로도 쉽지 않은 성과다, 이런 평가도 나옵니다. 박 교육감이 당선된 뒤에 교육에는 보수, 진보, 중도가 따로 없다, 미래를 여는 통합교육감이 되겠다, 이렇게 강조를 한 것도 아슬아슬했던 선거 결과에 대응하기 위한 노력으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험지에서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은 것도 아무래도 그동안 성과가 있었기 때문인 것 같은데 혹시 특색 있는 사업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경남교육청의 가장 중요한 성과로 내세운 게요, 가방 안전 덮개입니다. 아이들 가방에 제한속도 30km가 적힌 방수 커버를 씌워서 통학로 안전에 도움이 되도록 한 건데요. 경남에서 시작해서 전국으로 퍼진 사업인데 스쿨존 교통사고가 크게 줄어드는 성과를 냈습니다. 또 앞서 교육감 터뷰가 진행된 곳을 보시면 이 배경이 좀 특이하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지혜의 바다라는 이름의 거대한 도서관인데요. 폐교된 중학교 체육관을 개조해서 10만 권의 책으로 채운 공간인데 일반적인 도서관과는 다르게 공연도 이루어지고 차도 마시는 형태의 일종의 문화 공간입니다. 박종훈 교육감이 예전 교육위원 시절부터 도서관을 늘리는 데 관심이 많아서 별명도 도서관 교육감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시설을 이번 임기 중에는 조금 더 늘려가겠다는 입장입니다.
네, 그리고 또 보면은 경남형 미래교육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 미래교육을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른 교육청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차별화되는 지점은 어떤 점이 있습니까?
독자적인 교육 플랫폼이 아이톡톡이라는 거를 개발해서 운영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 아이톡톡 쉽게 말해서 교육용 인터넷 사이트 혹은 어플리케이션을 보급했다고 보면 되시겠는데, 여기서 온라인 학습 활동을 하고 거기서 나오는 데이터를 교육청이 자체 관리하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맞춤형 교육을 할 수 있을 거란 기대를 하고 있는 건데, 그러면 데이터 축적에 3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했었거든요. 내년이 바로 3년째가 되는 해입니다.
과연 인공지능과 빅데이터가 기초학력의 만능 열쇠가 될 수 있을지 아니면 기대에 좀 못 미치는 성과가 나올지는 내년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학생 인권 조례, 이것도 상당히 좀 중요한 이슈였는데요. 이 진보 성향인 박 교육감이 더 이상 조례 제정을 추진하지 않겠다라고 밝힌 것도 또 눈에 띕니다.
그렇습니다. 경남에서는 학생 인권조례가 도의회 안건으로 올라왔었는데 2019년에 부결이 됐었습니다. 그때 경남도의회에 가서 취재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박 교육감은 이번 임기 동안에는 더 이상 학생 인권조례를 추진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기독교 단체를 중심으로 나오는 학생 인권조례가 동성애를 조장한다, 이런 주장의 반대를 극복하기가 쉽지 않다, 이런 입장을 밝힌 건데요. 특히 이번에는 도의회의 보수 색채가 강해진 만큼 조례를 추진하는 게 실익이 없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이고요. 대신 교육청이나 학교가 가진 권한 내에서 인권교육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앞으로 남은 3기, 4년 임기 동안 그 학생들에게 필요한 미래교육 그리고 인권교육이 잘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